안녕하세요. 재능 있는 밝은면 탐정님. 오늘은 여러분을 위해 흥미로운 것을 준비했습니다. 두뇌를 단련하는 동시에 재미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시작하죠.
예.
이 그림을 아주 주의 깊게 보세요. 가짜 공주를 찾을 수 있나요? 이 공주의 왕관에는 가격표가 붙어 있어요. 따라서 왕족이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그림에는 맛있는 음식이 많아요. 그러나 이 중 하나는 항상 우울해요. 어느 것일까요? 블루베리예요. 항상 블루하거든요. 다음 문제는 꽤 까다롭습니다. 모든 점을 네 개의 직선으로만 연결해야 해요. 어떻게 해결할까요? 이렇게 하면 됩니다. 쉽죠? 농담이에요. 전 이 문제를 못 풀었어요. 이제 이 막대기 세 개를 부러뜨리지 않고 네 개를 만드실 수 있나요? 네, 할 수 있어요. 바로 이렇게요. 이런 게 창의적 사고죠. 이 그림의 문제점을 파악할 수 있나요? 이 주사위는 잘못됐어요. 주사위의 한 면에 일곱 개의 점이 있어요. 점의 최대 수는 여섯 개입니다. 이 그림을 보세요. 어떤 영어 단어가 보이시나요? Pot, at 표시, 그리고 toe. 아, 답은 포테이토예요. 다음 문제, 서퍼와 거미줄. 무슨 뜻일까요? 웹서핑이라는 걸 알아냈다면 여러분은 매우 똑똑한 사람입니다. 다음 까다로운 수수께끼. 여기에 숨겨진 브랜드를 맞추세요. 이미지를 주의 깊게 보세요. 모든 작은 디테일이 중요합니다.
여기에 숨어있는 브랜드는 프링글스입니다. 보세요. P, ring, Go, S. 영리하죠? 다음은 이 퍼즐에 숨겨진 음식을 맞추는 겁니다. 작은 힌트, 이걸 키울 수 있습니다. 콜, 아이, 플라워, 콜리플라워가 틀림없습니다. 이 이모티콘을 보고 영어 단어를 맞춰보세요. 화려하고 비가 온 후에 자주 나타나죠. 맞아요. 레인보우예요. 이 티셔츠를 보고 구멍이 몇 개 있는지 세어보세요. 이 수수께끼는 생각보다 조금 까다로울 수 있어요. 지저분하게 찢어진 구멍만 세신 건 아니죠? 이 티셔츠에는 이 구멍만 있는 게 아니니까요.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은 찢어진 구멍이고 여덟. 제대로 맞히셨나요? 또 하나의 까다로운 퍼즐입니다. 여기에 수박이 몇 개 있나요? 수박이 다섯 개 있어요. 어떻게 된 건지 보세요. 멋지죠? 집중력을 시험해 볼 시간입니다. 여기서 다른 유니콘을 찾을 수 있나요? 바로 여기요. 갈기의 주황색 부분에 별이 있습니다. 이 두 친구를 보세요. 누가 혼자 사는지 알 수 있나요? 오른쪽에 있는 남자는 칫솔이 두 개이므로 다른 사람과 함께 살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에 왼쪽의 남자는 혼자 사는 것 같네요. 성냥을 하나만 옮겨서 이 방정식이 참이 되도록 하세요. 이 퍼즐을 푸는 방법은 사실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이게 만들거나 또는 팔 빼기 삼은 오로 만들 수 있어요. 또는 이 성냥을 제거하고 이렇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건 정말 까다로워요. 이 더하기 이는 물고기, 삼 더하기 삼은 팔, 칠 더하기 칠은 삼각형입니다. 이는 무슨 뜻이고 어떻게 가능하죠? 정답은 이 숫자의 모양에 있습니다. 이와 이를 이렇게 돌리면 실제로 물고기처럼 보여요. 삼과 삼은 예쁜 팔을 만듭니다. 그리고 칠과 칠은 삼각형처럼 보이죠? 이 중 세 개의 공만 사용하여 삼십을 만드세요. 작은 힌트를 드리자면 틀에 박힌 생각에서 벗어나 창의력을 발휘하세요. 구를 뒤집으면 육이 됩니다. 그리고 십삼 더하기 십일 더하기 육은 실제로 삼십이 됩니다. 이 사람들을 주의 깊게 보세요. 한 명은 얼마 전에 집을 몰래 나갔다가 방금 들어왔어요. 자는 척하고 있지만 우린 속지 않아요. 그럼 누가 규칙을 어긴 사람일까요? 빨간 머리 소녀예요. 아직 신발을 신고 있는데 신발이 젖어 있는 것 같네요. 밖에 비가 오는 것 같아요. 이 그림에는 작은 디테일이 많아서 그린치를 찾기가 어려울 거예요. 하실 수 있나요? 바로 여기요. 보세요. 털 헤드폰이 없어요. 이제 탐정 기술을 훈련할까요? 레리의 할아버지는 친척들에게 장난을 치는 것을 좋아했던 부자였습니다. 그래서 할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 아무도 할아버지의 유언장을 찾을 수 없었죠. 하지만 오 년이 지난 어느 날 레리는 오래된 서류를 뒤적이던 중에 갑자기 숨이 턱 막혔어요. 그가 들고 있던 서류가 할아버지의 유언장이었습니다. 나는 오후 두 시에 내가 가장 좋아하는 벚나무 아래 나무 그림자가 멈추는 곳에 돈과 기타 귀중품을 모두 숨겨두었다. 그것을 찾는 사람이 내 상속인이 될 것이다. 레리는 부자가 될 거예요. 그는 할아버지의 별장으로 차를 몰고 가서 벚나무를 발견했습니다. 그는 오후 두 시까지 한 시간 동안 기다렸다가 땅을 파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노력해도 결과는 없었어요. 혼란스럽고 화가 난 그는 집으로 돌아와야 했어요. 왜 아무것도 찾지 못했을까요?
할아버지가 귀중품을 숨긴 지 몇 년이 지났어요. 나무는 키가 커졌고 그림자도 길어졌습니다. 제임스는 친구 매튜와 하이킹을 갔다가 실종되었습니다. 며칠 후 경찰은 고속도로를 따라 비틀거리며 걷는 매튜를 발견했습니다. 경찰이 다가가자 그는 경찰관에게 제임스가 늪에 빠져서 빠져나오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안타깝게도 매튜는 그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어요. 경찰관들은 남자의 이야기를 들은 후 그를 체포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 남자를 보세요. 흰 티셔츠를 입고 깨끗하게 면도한 모습이에요. 숲에서 며칠을 보냈다면 불가능하죠. 산속의 작은 마을에 사는 한 남자가 염소를 도둑맞았습니다. 그는 이웃 중 한 명이 이 범죄의 배후라고 확신했습니다. 마을의 촌장은 용의자 네 명을 초대하여 여러분에게 각각 마법의 막대기를 주겠습니다. 아침에 가져오세요. 그때쯤이면 도둑의 막대기가 십 센티미터가 넘게 자랐을 겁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다음 날 마을의 촌장은 용의자들의 막대기를 조사했어요. 그는 누가 염소를 훔쳐갔는지 즉시 알 수 있었습니다. 어떻게요? 도둑의 막대기는 다른 막대기보다 십 센티미터가 넘게 짧았습니다. 도둑은 밤새 길어질 것으로 예상하고 막대기를 잘랐어요. 친한 친구인 잭과 타일러는 서핑을 하고 휴식을 취하기 위해 열대섬에 갔어요. 바다에서 활동적인 하루를 보낸 후 그들은 큰 수박을 사서 먹었습니다. 한 시간 정도 지나자 타일러는 몸이 좋지 않아 의식을 잃었어요. 다행히도 제때 병원으로 이송되었고 의사들은 그의 생명을 구할 수 있었죠. 하지만 두 사람 모두 같은 수박을 먹었습니다. 타일러는 어떤 종류의 알레르기도 없었어요. 그런데 어떻게 잭은 멀쩡할 수 있었죠? 잭은 수박 씨앗을 먹지 않았지만 타일러는 먹었어요. 독이 무엇이었든 간에 씨앗에 들어있었습니다. 마크는 매일 자전거를 타고 대학에 가기 위해 기차역으로 갑니다. 그의 집 근처에는 두 개의 역이 있는데 한 역은 그의 집에서 일 점 육일 킬로미터 떨어져 있고 다른 역은 반대 방향으로 삼 점 이이 킬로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그는 아침에는 항상 첫 번째 기차역에서 기차를 타요. 그리고 오후에는 두 번째 역에서 내려요. 왜일까요?
마크의 집과 역은 언덕 위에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그는 힘들이지 않고 자전거를 타고 내리막길을 달릴 수 있어요. 한 발명가가 타임머신을 만들었어요. 그는 음식, 물, 기타 생필품을 충분히 챙기고 발명품을 테스트할 준비를 마쳤죠. 그는 오백 년 전 과거로 가려고 타이머를 설정했습니다. 시작 버튼을 누르려고 할 때 한 가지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그는 타임머신과 물품을 챙겨서 아래층으로 내려갔어요. 왜죠? 이렇게 하면 끔찍한 추락을 피할 수 있어요. 오 세기 전에는 다층 건물이 흔하지 않았습니다.